안녕하세요. 안도사프볼입니다. 오늘도 볼 소유 능력 향상을 위한 훈련 파트 4 발바닥을 이용한 방향 전환 드리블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솔 롤입니다. 공의 윗부분을 인사이드 발바닥 아웃사이드 세면으로 굴리듯이 훈련합니다. 공을 굴리는 발의 감각에 집중하며 디딤발을 가볍게 띄어주면서 리듬을 타면서 훈련합니다. 두번째 기술은 솔롤 컷입니다. 첫번째 훈련을 통해 볼을 굴리는 감각을 익혔다면 컷을 통해 방향 전환을 천천히 연습해보겠습니다. 포인트는 힘을 빼고 굴리다가 아웃 컷 동작에서 발목에 힘을 주면서 살짝 튕겨줍니다. 그리고 디딤발은 굴리는 발쪽으로 따라 넘어가줘야 이번 엔 솔로 컷 기술 을 조금 빠르 게하여 실전 훈련 처럼 연 습해, 보겠 습니다. 세 번째 기술은 솔 아우딘입니다. 발바닥과 인사이드 부위로 볼을 터치하며 디딤발은 공 옆으로 계속 따라가지고 리듬감을 타면서 훈련합니다. All the things they said to hold her back, they never seem to leave her head and tend to keep her mind at war. All the things they said to hold her back, they keep her locked inside of all the times when she's been hurt before. Her eyes are swollen as she tries to hold her tears back. 네 번째 기술은 투터치 솔 아웃인입니다. 아웃사이드 짧게 투터치 이후 솔 아웃인 동작을 하여 보다 실전 훈련처럼 훈련해 보겠습니다. 오늘 훈련들은 가로 3m, 세로 3m의 공간과 공한 개만 있으면 짧은 시간에 높은 훈련 효과를 느낄 수 있으니 5분만 시간을 내어 훈련해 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